특곰! 안녕하십니까, 특곰입니다. 오늘은 입대 준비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. 솔직히 입대하기 전에 아무것도 안 가고 본인 당사자만 가도 문제는 없습니다. 신분증, 입영통지서, 나라사랑카드 이 세 가지는 필수인데요. 이거를 안 가져가면 뭐 서류도 쓰고 어디 불려가서 뭐 하고 작성하고 이런 귀찮은 게 많아요. 그래서 이제 정상적으로 좀 원활한 입대를 하시고 싶으면 신분증, 입영통지서, 나라사랑카드 이 세 개는 필수적으로 챙겨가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가져가시면 유용한 거, 웬만한 자기가 쓰는 용품들은 다 가지고 가봤자 돌려보내요. 안경 쓰시는 분들은 안경 다리에 꽂는 귀 고무가 있어요. 그거를 가져가시면 훈련받을 때 안경이 흘러내리지도 않고 되게 편해요. 저도 입대할 때 안경을 썼는데 안경이 자꾸 흘러내려가지고 되게 불편했거든요. 그래서 안경 쓰시는 분들은 귀고무 꼭 챙겨가시고요. 그리고 훈련받을 때 위장크림으로 위장을 합니다. 근데 거기서도 나눠주긴 해요. 근데 그 위장크림은 진짜 별로 안 좋고 며칠만 써도 트러블이 바로 납니다. 그래서 위장크림을 화장품 가게에서도 파는데 그렇게 안 비싸요. 근데 많이 사가지고 가실 필요는 없고 한 개 정도면 충분하고 넉넉하게 두 개면 진짜 완전 충분합니다. 전 두 개 가지고 이 년 동안 썼어요. 그리고 시계! 시계가 솔직히 제일 필요해요. 왜냐면 훈련 받을 때 신병교육대에서 훈련 오 분 전 집합, 뭐 십 분 전 집합하면은 오 분, 십 분 맞추려면 시계를 계속 봐야 됩니다. 그리고 아침에 일어날 때도 기상시간, 취침시간이 정해져 있는데 시계를 계속 보면서 자기가 시간 조절을 해야지 생활할 때 편해요. 피부가 좀 건조하신 분들은 스킨로션 너무 큰 걸로 챙겨가면 돌려보낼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작은 거나 샘플 로션 같은 거 챙겨가시고요. 그리고 여자친구 있으신 분들은 우표, 봉투, 편지지 이거 챙겨가셔야 됩니다. 거기서도 주긴 주는데 되게 조금씩밖에 안 줘서 가족들한테만 보내면 끝이에요. 그래서 자기가 편지를 많이 쓰고 싶다, 많이 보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우표, 편지지, 봉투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군대 가서 보급품을 받습니다. 자기가 입고 온 옷들 같은 거는 소포로 다 집으로 보내고 군복, 군화, 기타 등등 군대 생활하면서 쓸 생필품이나 보급품을 받는데 보급품 받을 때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 조교들은 무조건 군복 받을 때 사이즈 큰 걸로 받으라고 합니다. 근데 이런 소리 다 무시하시고 다 그냥 무조건 딱 맞게, 아니면 나는 폼생 폼사다 이러신 분들은 한 치수 작게 받으셔도 됩니다. 이 군복을 입을 때 바지단을 접어서 고무링으로 묶기 때문에 바지 사이즈를 큰 걸로 받으면 진짜 엄청 커요. 그리고 옷도 입었을 때 펑퍼짐해가지고 얻어 입은 것 같고 별로 안 예뻐요. 그리고 옷이 크면 훈련 받을 때도 불편합니다. 그리고 군화, 군화는 딱 한 치수만 크게 받으시면 됩니다. 너무 크게 받으면 껄떡거리고 너무 작게 받으면 발이 너무 아파요.
딱 한 치수만 크게 하시고, 요즘은 군화가 잘 나와서 깔창 같은 거 필요 없습니다. 저는 옛날 군화를 받아서 깔창 필요했는데 전역할 때쯤에 신형 군화를 받았는데 그때도 되게 좋았어요. 근데 지금은 더 좋아졌겠죠? 그래서 요즘은 깔창 필요 없습니다. 마지막으로 입대 날짜. 입대 날짜는 일월, 이월, 삼월이 제일 베스트예요. 특히 삼월이 제일 좋아요. 왜냐면 신교대 갔을 때 날씨도 좋고 이제 군생활 이십일 개월 동안 삼월에 가게 되면 혹한기를 한 번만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입대 날짜 삼월 강추드립니다. 그럼 입대하시는 분들 국방의 의무 잘 수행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전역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으로 보고 마칩니다. 특곰!